안녕하세요. JKuncle. HLB는 금요일 시장에 40만 주가 거래되면서 200원 내린 31,700원에 마감되었습니다. 계속해서 HLB는 단기선인 5일선을 깨버리자 급격하게 조정 하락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부근 단기선인 5일선을 깨버리자 주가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서 말씀드렸던 21선 근처 그리고 추세선, 이러한 추세선 근처까지 조정 하락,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기선 3일선, 5일선을 계속 지지하는지 여부였습니다. 그러나 깨버렸기 때문에 이제 21선 지지 체크를 한 이후, 그리고 21선을 완벽하게 지지한 후 다시 한번 재차 상승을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알려드릴 내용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HLB 1봉, 주봉, 월봉 모두 아쉽게 아쉽게 끝이 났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왜 이렇게 주가를 빠르게 위로 박스권 상단부 36,500원, 4만원, 5만원 이런 가격을 가지 못하게 하는 것일까요? 제가 예전부터 차트를 길게 보여드리면서 그리고 설명을 해드렸었습니다. HLB 같은 경우 현재 23년 2월 거래량 동반하는 이때 상한가를 기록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네모칸 29,500원, 36,500원 이 가격 안에서 박스권 상황이 몇 달째 이어져 나간다고 했었습니다. HLB 주가가 좋은 호재가 나왔지만 여기 이 부분에서 박스권 상단부죠. 이 부분에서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습이었지만 외국인들이 의도적으로 주가를 이렇게 아래로 끌어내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최근에는 박스권 하단부 이 부근에서 코스닥 지수 탓으로 그리고 제약바이오 테마 탓으로 이렇게 이탈을 시켰었으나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HLB 주가를 이렇게 다 끌어올렸습니다. 즉 이 네모 박스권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안에서 세력들은 물량을 매집 횡보의 기간을 거친다고 했었습니다. 이렇게 몇 달째 박스권 모습을 보이게 되면 개인들에게 실망과 좌절을 던져주게 되면 따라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매도 물량은 외국인 그리고 상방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확보를 한 이후에 이 물량 확보한 이후 박스권 상단부 이 부분을 돌파하면서 그리고 연속적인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그러한 대세 상승 그리고 큰 폭의 상승을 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이렇게 박스권을 길게 매집 횡보의 구간이 길면 길수록 세력들의 매집 확보 물량은 더 커지게 되고 그리고 오랜 기간 그리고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HLB 주가가 빠르게 상승을 바라고 있지만 그 모습을 보이지 않은 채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다가 다시 아래로 빠지고 그리고 박스권 상단부를 돌파하는 척 하다가 다시 박스권 안으로, 그러나 지지해야 할 자리에서 일부러 이탈시켰지만 빠르게 회복하는, 철저히 주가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박스권에서 HLB 주가가 형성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HLB 주가가 그리고 매집 횡보의 구간, 재료, 코스피 이전 기대감, 간암 1차 치료제 신약 승인 기대감, 이런 복합적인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방 세력들이 이것을 이용해서 분명 뉴스 호재를 띄우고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상승을 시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가능하려면 꼭 지지해야 하는 선, 박스권 하단부 29,500원, 그리고 전 저점인 27,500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월봉상 가장 중요한 25,500원, 이 가격대를 어떻게 해서든 지지를 해줘야 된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한 가지 딱 걸리는 점은 HLB 상방 세력들은 항상 대세 상승, 큰 상승하기 전에 급락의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는데 제발 부디 그 모습만 나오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HLB 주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여기 단기선 5일선을 이탈한 이후에 탈환을 실패했습니다. 이 단기선 5일선을 빠르게 회복해줘야 되는 그런 자리겠습니다. 특히나 이 21선을 깨지 않은 채 5일선 회복이 나와줘야 되겠습니다. 왜냐? 이 5일선이 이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5일선이 21선을 돌파하는 상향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HLB 주가가 지금과 같이 우상향, 점진적 우상향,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주가가 외국인들의 의도적인 하락이 나왔었지만, 그리고 21선을 의도적으로 깨는 모습이 나왔었지만 HLB 5일선, 이동평균선 이 5일선 연두색 선이 21선을 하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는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부디 5일선이 21선을 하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고 빠르게 21선 회복한 이후에 21선 위로 그리고 121선 위로 주가가 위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그 모습이 나오면서 이렇게 단기선 5일선을 지지하면서 점진적 우상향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때와 마찬가지로 주가가 21선 근처까지 조정 하락의 모습을 지금처럼 계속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21선을 살짝 일부러 이탈시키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연두색 5일선이 아래로 내려오면서 21선 근처까지 내려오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21선을 이렇게 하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는 절대 나오지 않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중장기적으로 그리고 스윙으로 봤을 때에도 이 상황이 나오지 않아야지 HLB 현 주가가 상승, 조정, 상승 이런 N자형 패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21선을 5일선이 하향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게 된다면 주가는 급격한 조정의 모습을 보이면서 시간적으로 그리고 가격적으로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이 나오는지 다음 주 계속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1선 지지 체크가 현 시점에서 중요하고 121선 위에서 현 주가가 계속 일봉상 지지를 해줘야지 이전에와 마찬가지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저 포함 모든 유튜버 내용은 그리고 지인들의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의 본인만의 매매 기준을 세워서 그에 맞게 주식 투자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자, 주봉상 모습. 현재 HLB 주봉상 모습은 이렇게 23년 2월 HLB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그 이후에 급격한 조정의 모습을 보이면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왔었죠. 프로그램 매도도. 그리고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매집형 캔들이 발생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120주 이평을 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이탈하고 넘는 듯한 모습을 보이다가 이탈하는 2월부터 5월까지, 즉 박스권 상단부에 계속 머무르면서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시원하게 가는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 뒤 HLB 주가는 급격하게 하락의 모습을 보이면서 이 선은 다시 한번 강력 저항선이 되면서 현재 몇 개월째 그리고 몇 주째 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제가 일봉상 120일, 주봉상 120주 이평 검은색 선을 아주 중요하게 보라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이렇게 33,000을 넘으면서 주봉상 120주 이평을 돌파 마감하면 아주 좋겠다고 했었지만 그 모습이 나오지 않은 채 이렇게 의도적으로 윗꼬리가 달린 음봉, 그리고 제가 중요 여기 저항선 뚫어야 했던 이 선을 뚫어야 했지만 정확하게 이 선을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진행되었는데, 이제 다음 주 다행히 음봉의 형태로 끝이 났지만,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로 끝이 났지만 몸통도 작은 음봉 형태이며 아래에 있는 5주, 10주, 20주 이평을 지켜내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차 여기 120주 이평을 뚫기 위한 그런 상황이 진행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윗꼬리로, 그리고 두 번 강력 저항선, 그리고 중요 저항선을 두 차례, 그리고 이전에 충분히 매물, 그리고 저항대 물량을 소화해 놨기 때문에 이 부근은 헐거워지면서 뚫기가 아주 쉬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다시 한번 5주, 10주, 20주 이평 올라오는 이 선들을, 지지선을 아래에서 지지를 하고 재차 120주 이평을 뚫는 그런 상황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음봉 그리고 도지형 캔들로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이 나왔고 한 주 쉬어가는 음봉의 형태, 이제 다시 한번 양봉으로 양음양 뭐 이런 패턴이 가능한 주봉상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윗꼬리, 저렇게 윗꼬리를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윗꼬리를 달면서 저항대, 매물대 구간을 터치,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찍고 일요일 영상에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라는 성원을 보내주셔야지 저도 매일같이 이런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찐님 팬클럽 가입 감사드리고 팬클럽 게시글, 그리고 멤버십 게시글, 영상 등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저에게 구독, 좋아요, 팬클럽 가입 등으로 성원을 꼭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